어, 저는 모사용 육 호로 뜰게요. 이렇게 원을 하나를 만들어주고 한길긴뜨기를 열두 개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기둥 사슬 세 코를 뜨고요. 한길긴뜨기를 열두 개를 뜰게요. 열두 개를 뜨고 이렇게 실을 쭉 당겨주세요. 당겨서 이제 처음 기둥 사슬 세 코 한 부분에 껴서 빼뜨기를 뺄 건데 실을 한번 바꿔줄게요. 실을 이 색상으로 바꿔줄게요. 이렇게 찌른 다음에 이렇게 찌른 다음에 이거를 빼주세요. 새 실로 빼줍니다. 그리고 이제 큰 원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어, 한 코당 매 코당 두 코씩을 뜰 거예요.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뜰 겁니다. 기둥 사슬 세 코 뜨고 그 자리에 한 번 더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. 그리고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 뜹니다. 이렇게 같은 구멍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씩을 떠주세요. 해서 이렇게 쭉 돌아올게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. 이제 새 실을 바꾸면서 첫 코에, 그 기둥 사슬 세 코 한 첫 코, 세 번째 코를 찔러서 이제 새로운 실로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서 실을 바꾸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기둥 사슬 세 코 하나 뜨고 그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주세요. 같은 구멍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뜹니다. 그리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만 떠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에 두 개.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. 그냥 한 개 뜨고 두 개 뜨고를 반복을 해서 이렇게 넓은 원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. 아, 마지막까지 떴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죠. 기둥사슬 세 코, 첫 코, 세 번째 코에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고 다시 한번 실을 바꿀게요. 바꿀 실로 이렇게 빼뜨기를 한번 해줍니다.
그리고 다시 사슬 세 코를 뜨고요. 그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. 하나. 그리고 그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뜹니다. 한 구멍에 두 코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옆 코에 한 코, 또 옆 코에 한 코, 그리고 두 코를 뜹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한 코 한 코 뜨고 두 코. 아까 전 단에서, 이 보라색 단에서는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그랬잖아요. 지금은 한 코 한 코 뜨고 두 코를 뜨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끝까지 떠서 돌아올게요. 이렇게 끝까지 떴고요. 다시 실을 바꿔서 한 번 더 뜰게요. 조금 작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마찬가지로 빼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슬, 기둥 사슬 세 개 뜨고 옆에 한길긴뜨기를 하나, 또 옆 코에 하나 해서 그 전단에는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나 두 개였잖아요. 지금은 한길긴뜨기를 세 개, 하나 하나 하나, 그 다음에 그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코를 늘리면서 점차적으로 이 큰 원을 만들게 됩니다. 한길긴뜨기를 코마다 각각 한 개씩 세 개를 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개. 이거를 반복을 해서 떠올게요. 해서 마지막으로는 또 그 사슬, 기둥 사슬 세 코 한 거에 세 번째 코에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이 난 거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테두리에 사슬뜨기를 해서 무늬를 내볼게요. 사슬을 세 개, 세 개만 떠서 한 코 건너뛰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어, 하나, 둘, 둘, 셋 하고 한 코 건너뛰고 짧은뜨기, 한 코 건너뛰고 짧은뜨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.
어, 지금 마지막을 남겨두고 이렇게 뜨고 있는데요. 어, 만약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신다고 하면 사슬 세 개를 뜨고 여기다가 이제 빼뜨기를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, 그렇게 안 하고 저는 지금 너무 밋밋하니까 한 바퀴를 더 돌고자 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지금 사슬 세 개를 했잖아요. 그 경우입니다. 때는 사슬 하나를 뜨고 한번 감아서 처음 시작한 짧은뜨기 있잖아요. 처음 시작한 곳에 찔러서 긴뜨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사슬 세 개 한 부분에 중앙에 이렇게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를 뜨고 여기다가 찔러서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원이 더 커지기 때문에 사슬을 네 개를 하는 거예요. 네 개를 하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 하고요. 네 개 하고 다음 거에 찔러서 그냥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뜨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. 어, 지금 한 바퀴를 쫙 돌아왔고요. 어, 마지막 사슬 네 개를 뜨고 마무리를 할게요. 그리고 처음 짧은뜨기 한 곳에 빼뜨기를 해주고 실을 잘라주세요. 쭉 뺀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다가 실을 빼줍니다. 그런 다음에 뒤에서 이제 뒤로 이렇게 껴가지고 네, 마무리를 해주고요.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